샬롬.
샬롬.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주의 집에 한 달이 다른 곳에 첫날보다 나음을 믿습니까?
아멘.
악인의 장막에 류, 머무를 류자, 쭉 머물러 있는 것보다 하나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시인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큰 기쁨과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천십구 년 전반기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인데 그 주일을 감사주일을 앞두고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늘 평소에 그렇게 사는 것이 마땅하지만 특별히 감사주일을 앞두고 마음을 준비하는 의미에서 감사하며 삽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부탁이나 청유가 아니라 명령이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에게 강하게 말씀하실까요? 그만큼 감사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까? 혹은 우리가 어떻게 이 험한 세상에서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요? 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약속의 땅 가나안 앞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귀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속해서 가나안보다 더 좋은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이 땅에서도 전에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것 속에 살았는데 이제는 말씀 안에서 생명이 가득하고 사랑이 가득한 그런 행복한 가정으로 또 아름다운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 앞에 도달해 있어가지고 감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적들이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과거를 잊고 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애굽에서는 적들이 강하지 않아서 그들이 나온 것입니까? 애굽의 바로도 파라오도 강합니다. 고집이 여간 센 것이 아닙니다. 그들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업으시고 안으시고 인도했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왜 자기 힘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왜 두려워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 자기들은 애굽에서 그렇게 나왔다면 구원받고 가나안 복지에 가는 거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라면 자기들하고 그 앞에 적들을 대조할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적들을 보며 담대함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고 녹록지 않지만 그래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 호, 불호, 우리 학생이 중국 갔다고 하는데 하오, 부하오 이러죠. 호불호, 좋고 안 좋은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평안할 때도 감사할 수 있고 또 풍파 중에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내가 지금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난과 궁핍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내 삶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시며 부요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질병, 그 고통, 그것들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면 자신도 모르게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못 사는 것은 부모 때문이다. 나는 금수저가 아니야. 내가 실패한 것은 부인 때문이야. 내가 망한 것은 친구 때문이라고 보정 잘못 써가지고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살 사람은 구덩이에 떨어져도 살고 종으로 팔려가도 살고 감옥에 들어가도 살아나옵니다.
아멘.
요셉의 경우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죽을 사람은 아무리 왕이고 변장을 해도 죽음의 화살을 피하지 못합니다. 아합 왕이라는 사람이 안 죽으려고 왕복을 변장해가지고 보통 군사 옷 입고 해도 어떤 적군이 우연히 화살을 쏘가지고 했는데 그 갑옷 솔기에 맞아서 그것 때문에 피 많이 흘리고 죽었습니다.
우리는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하나님이 다스리고 섭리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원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또 주시는 분이십니다. 셀 실버스타인의 아낌없는 나무 그보다 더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상태에서 구속해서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인생을 다 살기까지는 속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결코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입으로 말이에요. 내 입으로 못 살겠다, 이제 나는 끝장났다, 실패했다고 말하지 말고 끝까지 좋으신 하나님께 대한 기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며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의 호불호를 바라보지 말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담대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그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낯선 땅에서 답답한 세월이 얼마이며 흘린 눈물이 얼마이겠습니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기에 아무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애굽 총리가 되어 자기 형들이 양식 사러 왔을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하나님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습니다. 요셉은 자기의 파란만장한 지금까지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했다고 믿었습니다. 끝까지 믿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끝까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시작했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는 아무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언제나 감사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까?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지냈는데 초기에는 요셉 때문에 환영받았죠. 그러나 요셉이 죽고 새 왕조가 세워지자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해방을 주시고 자유의 행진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가슴 설레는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감격은 말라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열두 정탐꾼을 보내셔서 그 땅의 지세와 거민의 형편을 조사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열 명이 악평을 했습니다. 그 땅은 사람을 삼키는 땅입니다. 그들의 신장은 얼마나 장대한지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소리 높여 밤새도록 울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이제라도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느 중추신경이 다른 중추신경을 지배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이러니까 나중에 다 광야에서 죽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던 말을 내가 들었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 나를 원망한 자는 다 광야에서 배회하다가 죽을 것이다. 그 말씀대로 원망한 자는 다 광야에서 죽었고 또 이십 세 미만된 사람들도 조상들이 원망한 죄 때문에 광야에서 사십 년 배회하면서 고난의 세월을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망을 왜 이렇게 엄하게 다루실까요? 원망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팔 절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그래서 그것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관계되기 때문에 그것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를 믿지 못하는 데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들의 몸은 애굽에서 나왔지만 마음은 아직 애굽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노예 근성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불쑥 원망이 나온 것입니다. 원망은 노예가 하는 것입니다. 자유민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다 내 하기에 달렸고 하나님의 은혜에 달렸는데 무엇을 원망한단 말입니까? 인간적으로 옛사람의 습성에서 볼 때는 좀 버겁게 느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엄청난 복을 주시고 자기들이 심지 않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어? 짓지 않은 집에 거하게 하시고, 포도나무 이런 거 그냥 씨만 뿌려놓으면 엄청나게 열매 맺는 그런 땅에 들어가 계신데, 복이 너무 크니까 그걸 복을 복으로 알지 못하고 그냥 <laughs> 원망하고 있는데, 여호수아 같이 믿음만 조금 바치면 지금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자, 자기에게 달렸는데 그걸 이제 또 모르고 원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노예의 영은 사람을 두렵게 하고 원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신약에도 예수님께서 너희가 다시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로마서에 양자의 영을, 아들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예수님을 따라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에 노예된 우리를 자기 피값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멘.
자유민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가나안의 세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원망을 청산해야 우리 심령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이고, 뭐 적들이 이름 많고 뭐 우리는 개척이고 사람도 없고 일꾼도 없고 뭐 어쩌란 말이야. 그렇게 하지 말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니. 이렇게 하면서 여호수아 하는 것처럼 하나님 시킨 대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명하신 대로 돌아라 그러면 돌고, 외쳐라 그러면 외치고, 전도해라 그러면 전도하고, 사랑해라 그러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애굽에서 인도해 주신 것처럼 또한 그 능력으로 여리고가 무너지게 하시고, 자기 힘으로 하락하니까 힘들지 자기가 어떻게 그걸 무너뜨립니까? 어떻게 요단강을 건넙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마치 지렛대 받침점처럼 이용해서 우리의 순종을 하나님께서 이용해서 큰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보다 더 좋은 천국, 그리고 이 땅에서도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 속에 원망을 청산해야 우리가 그 아름다운 곳에, 복된 곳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눈 감고 기도를 드릴 때 하는 말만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부엌에서 하는 한마디 말이나 길을 걸어가면서 하는 한마디 말도 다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수없는 부정적인 말로 자기의 복을 하나님 앞에서 상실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장마철이요. <laughs> 오늘 아침에는 아주 기분이 좋은데 어제 같은 그것도 물론 크게 자연이 나쁜 건 아닙니다. 자연은 다 하나님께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장마도 필요하고, 그러면 고구마 사기 해가지고 뭐 또 열매도 맺히고 또 뭐 무더위 맹하의 계절도 혹시 영, 과일을 연걸게 하기 때문에 다 좋은데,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알기 쉽게 하면은 이렇게 먹구름이 뭐 시커멓게 덮여 있으면은 뭐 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러잖아요. 그 뭐냐 하면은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자기 위에 먹구름 돼가지고 딱 덮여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햇빛이 자기에게 비치지 못하고 그게 얼마나 불쌍합니까?
수없는 부정적인 말로 자기의 복을 하나님 앞에서 상실시키고 있습니다. 언제나 성경을 많이 읽으시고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긍정적인 말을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여기 개역개정에는 먹이다 이랬는데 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가면 능히 그 땅을 차지하리라. 긍정적인 눈으로 보았고 긍정적인 말을 하였고 긍정적인 생각을 했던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꿈도 꾸지 못했던 그곳에 가서 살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맨날 노예 근성에 젖어가지고 겨우 고기 굽는데 냄새만 맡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만 동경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데 겸손함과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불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하고 꿈도 꾸지 못하는 그런 사랑과 생명 가득한 세상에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원망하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감사할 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감사할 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
감사할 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
구약시대 가나안은 다시 말하면 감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장차로 말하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것이, 것이고 또 이 땅에서도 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감사의 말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된 곳으로 다 들어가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가 왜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까? 감사할 때 새로운 인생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람들은 자기가 처한 환경을 지겹게 여기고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지만은 그런다고 그 환경이 바꿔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멘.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원망하거나 불평했을까요? 아닙니다. 만일 그랬다면 그는 그 속에서 죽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요셉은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하신 은혜가 있었고 형들에게 팔리기는 했지만 죽지는 않게 해주신 은혜가 있었고 낯설고 물설은 땅 애굽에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 인정받는 삶을 살게 하신 은혜가 있었고 비록 모함을 받아 감옥에 들어왔으나 하나님 앞에서 죄 짓지 않고 신앙 양심 지키게 하신 은혜가 있었는데 이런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감옥 안에서도 은혜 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잘 해석해 준 것이 나중에 바로의 신임을 얻고 총리가 되는 실마리가 되었습니다. 그가 만일 감옥에서 세상 원망하며 자포자기했더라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성경 읽으면 그 꿈이 반짝반짝 하면서 우리에게 천국 소망도 주시고 우리에게 새 사람의 그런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가나안보다 좋은 천국, 또 이 땅에서도 사랑과 생명이 가득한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삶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새로운 인생이 열리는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과거의 아픔이 있고 현재의 고달픔이 있다 할지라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복된 미래가 펼쳐질 것입니다. 언제나 주 안에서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